내란 정당 국민의힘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의 내란 동조 사실이 날이 갈수록 더욱더 선명해지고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 당시 국민의힘은 내란 수괴 윤석열의 지령에 따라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동의안 표결을 조직적으로 방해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탄핵소추 표결에 불참하면서까지 내란 수괴를 보호했고, 심지어는 내란 수괴에 대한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집단적으로 방해하면서 스스로 내란 동조범임을 자, 자임하기까지 했습니다. 비상계엄 직후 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윤석열의 통화를 비롯하여 특검 수사로 국민의힘의 내란 범죄 의혹들은 하나같이 사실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뿐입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의 탄핵으로 벌어진 지난 조기 대선에서조차 국민의힘은 온갖 불법과 편법을 동원해서 대선 후보를 내란 총리 한덕수로 교체하려고 했습니다. 전당대회를 앞두고 국민의힘은 극우 세력을 앞세워서 다시금 내란 세력 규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차기 당대표로 유력한 내란 장관 김문수는 윤석열을 다시 당원으로 받아주겠다라는 망언까지 남발하고 있습니다. 이것들로 확인할 수 있는 사실은 명확합니다. 국민의힘과 내란 수괴 윤석열은 여전히 한 몸이라는 사실입니다.